이번에는 NTG입니다.
야, 멋있다! 오! 와! 와! 멋있다! 와! 달라, 시작부터 달라. 아, 비주얼 그룹이야.
아이돌계의 시조새 천명훈, 귀엽고 깜찍한 무대가 매력적이었던 황윤성, 파워풀한 댄스와 트로트에 딱 맞는 목소리 추혁진, 애절한 보이스의 이도진, 현역 육군병장 국민연하남 최정훈, 파이팅 넘치는 에너자이저 김중연, 이렇게 6분으로 구성된 팀입니다.
아니, 얼굴들이 왜 이렇게 더 훤칠해졌지? 야, 너무 잘생겨졌지?
트로트계의 BTS를 꿈꾸는 new 트로트 그룹 We are NTG!
We are NTG.
New 트로트 그룹. 저분들 진짜 BTS인데 뽕짝 트로트 스타 BTS.
NTG는 김종찬의 토요일은 밤이 좋아를 선곡했습니다.
이 노래 너무 좋아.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뭔가 좀 획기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뭔가 딱 눈에 박히는 그런 무대 장치가 있으니까.
체력이 안 된다.
저도 이제 이 세월의 장사 없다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신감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걱정도 많이 앞서요, 사실은.
스트레스 받는 거, 스트레스 받는 거. 그치? 끝까지 다 주자.
네?
끝까지 다 주자.
나도 형 이건 통과 꼭 했으면 좋겠어요. 나 솔직히.
아이돌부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천명훈 씨입니다.
천명훈 씨!
축하합니다.
천명훈 씨가 마지막 추가 합격자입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무 너무 부끄럽다. 너무 부끄럽다. 너무 부끄럽다.
스스로가 좀 용서가 안 됐습니다, 제가. 제 자신이. 그래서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기회 준 거라고 생각하고 후회 없는 무대를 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대가 된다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와!
진짜 오토바이 타고 왔어?
멋있다! 멋있어!
와! 뭐야?
와! 멋있다.
오토바이. 웅.
뭘까 뭘까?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그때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밤이좋아. 토요일은밤이좋아. 그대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밤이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흐르네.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맸지만 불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밤이좋아, 토요일은밤이좋아, 토요일은밤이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밤이좋아.
이 밤은 영원한 밤 그리움이 흐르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야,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맸지만 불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밤이좋아.
그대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밤이좋아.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밤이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밤이좋아.
NTG Pure Boys.
토요일은밤이좋아.
Yeah, NTG on fire.
토요일은밤이좋아.
올하트! 좀 더 누워있어! 좀 더 누워있어요!
NTG! NTG!
6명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와, 진짜 최고, 이거 진짜. 진짜 최고.
NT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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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올하트예요, 올하트.
올하트입니다.
아.
자, 미스터트롯 장르별 팀 미션 아주 대단한 무대가 나왔습니다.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나는
박수 치시면서 보시는 분도 있고 눈물 흘리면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데뷔시키고 싶어요.
대단한 무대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연습량이 많았다는 걸 마스터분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텐데 특별한 뭐 계기라든가 이유가 좀 있습니까?
이제 사람들이 저희를 부를 때 망돌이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망한 아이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한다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무대 하나하나가 너무 간절하고 감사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사활을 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If you see this girl, can you tell her where I am? 'Cause if one day you wake up and find you're missing me, and your heart starts to wonder where on earth I could be, thinking maybe you'll come back here to the place that we meet.
일단 저는 이대로 이분들을 찢지 말고 이대로 그룹을 만들어서 데뷔를 시켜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퍼포먼스 자체도 너무 세련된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또 잘 어우러지게 저 중간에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아까 소름 돋았다고
예, 돋았다고 하는데 뭐 그러면 만약에 그룹을 된다면 투자를 하실 거예요?
갑자기 왜 투자를?
아니, 그 정도로 매력이 있다는 얘기.
아, 정말 매력이 있어요. 그럼요. 예.
많은 분들이 탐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그룹으로 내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역시 윤정 씨예요.
아, 저 예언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완벽한 무대였어요. 가창력이나 퍼포먼스나 여러분 표정이나 무대를 즐기는 그 열정이나 뭐 하나 빠짐없이 저는 제가 느낄 때는 완벽했고요.
네네.
그 내가 따로 전화를 해고야 말 거야.
너무 좋아, 나니네.
그 전화번호 저도 좀 알게요.
정말. 그건 내가 관리할 거야. <laughs> 너무 훌륭한 무대였어요. 네. 축하드려요.
6명 전원 다음 라운드 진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NTG! 감사합니다.
자, 명호 씨는 오토바이 갖고 가셔야 돼요. 예.